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베란다에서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추석날 어, 지금쯤은 아마도 다 추석 차례를 지내고 모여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담소를 나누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추석 전날 음식 하시느라고 다들 고생을 하셨고요. 전 부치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오랫동안 앉아있다 이렇게 보면은 근육들이 참 많이 아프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서, 전 같은 경우에는 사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아요. 이렇게 요즘은 많이 사서들 하시기도 하고 가족들이 먹는 거라서 직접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그래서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여름에도 다육이들도 많이 보내셨고요. 추석 전이라 아무래도 식구들도 많이 오고 놀 장소도 마땅치 않고 또 돈 쓸 일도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들 구매는 조금 자제를 하시겠죠. 저 같아도 마찬가지고요. 다육맘들은 대체적으로 어, 화분이 비어 있으면 꼭 다육이를 채우고 싶은 생각이 <laughs> 듭니다. 저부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화분들은 많이 있어요. 하나하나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선물 받은 아이들 일, 이 탄으로 해서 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제가 선물 받은 아이들 올려드렸고요. 오늘도 선물 받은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키핑장에 가기 전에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꽃그림이라고 크게 적혀져 있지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요 주피터 군생이에요. 주피터 군생은 많이들 달콤한 총각님 잎이 다육에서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요것도 이제 수량이 한정돼 있는 상태여 가지고 어, 또 구입을 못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묵은둥이 주피터 이 두짜리 대, 대품 소개를 해드리는데 주황색, 빨간색으로 물드니까 끝난 죠 물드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몸값도 거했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주피터가 이렇게 군생들을 많이 못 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주피터 이렇게 군생은 또 처음 봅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이제 많이 굳혀져야 되겠죠. 굳혀지면서 묵은둥이가 되면서 잎장도 넓어지고 요렇게 여기 또 주피터는 여기 각이 있죠. 아유, 이 아이 이제 굳혀지고 예뻐지겠죠.
아유, 이렇게 멋있어요. 음, 굳이 굳혀지지 않아도 이 모습이 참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도 있어요. 그래서 달콤한 총각님이 이렇게 꽃그림을 적어서 어, 선물을 해주셨네요. 어, 레몬로즈 금도 어, 보여드렸었죠. 다육이 정원에서 선물해 주시고, 요 아이는 한 이, 삼 일 사이에 요 끝 라인 쪽으로 조금 더 물이 많이 들었어요. 돌기 나와져 있는 거는 똑같고요. 여기도 돌기가 나와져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돌기가 있는 아이인가 봐요. 어, 물 들면은 이 아이는 또 소개를, 엔젤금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전부자의 다육사랑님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요 아이들 심어서 선물을 해주셨었죠. 어, 키핑장에 갖다 놓으려고 데리고 왔어요. 자, 연두 장미금이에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이제 살짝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단단해졌어요. 그래서 예쁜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주셨고요. 마리아 금도 분지를 하네요. 마리아 금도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어가져 있죠. 분지를 하는 모습이에요. 요 아이도 어, 아직 이 아이는 이걸로 빼면, 지지대를 빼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안전하게 한 삼 개월 이상 안전하게 있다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물은 집에 와서 물은 주진 않았어요. 키핑장에 한번 옮길 거니까 키핑장에 갖다 놓은 다음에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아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니퍼. 제니퍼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이 이렇게 집혀져 있는 거가 레드 티아라. 그래서 많이 분갈이 하고 뭐 그러면서 이렇게 손톱도 하나씩 이렇게 나갔어요. 분갈이를 잘해야 돼요, 창들은. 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베란다에서 햇빛 쪽에 놓았더니 조금 더 빨갛게 올라오고 있어요. 제니퍼 같은 경우에는 요즘 보면 다육더하기에 제니피스라고 또 있더라고요. 그 아이하고도 많이 닮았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근육줄이 이렇게 올라와져 있네요. 레드 티아라도 많이 닮은 것 같고요. 아우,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하고 있네요. 요 농화분에 제가 요거는 이제 분갈이를 한 아이고, 요 농화분에 전부자의 다육사랑님이 요 분갈이 해주신 건데, 집에 와서 요 아이에게 한 바퀴, 어, 한 바퀴 물을 살짝 주었어요. 요 만져보니까 물렁물렁해요. 물렁물렁해서 요렇게 한 바퀴는 줬고, 완전하게 뿌리가 요 아이가 어, 텐실하지는 않아요. 조금 정리를 했기 때문에 물을 흠뻑 주지는 않았어요. 한 번 정도는 돌려주었고요. 이 아이가 조금 더 자리 잡은 다음에 이제 흠뻑 줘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밑에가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완전히 <laughs> 말랑말랑해요. 그래도 조금 더 자리 잡은 다음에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예쁘죠. 요즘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인기가 참 좋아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큰 아이를 가격도 이제 착하다 보니까 어, 뭐 가격을 딱 십만 원이다 하면은 그 자체는 비싸지만은 어, 먼로금이 워낙에 비싸게 나왔던 아이들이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몸값 있게 주고 샀던 그런 거라서 이렇게 큰 아이가 십만 원이다 하니까 착한 그런 <laughs> 느낌이, 착각이 들지요. 그래서 이 아이 요즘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층수도 많아요. 그래서 요 아이 아직은 말랑거려요. 물은 이렇게 한 반 컵 정도만 삥 둘러서 주었고요. 이 아이도 소개해 드렸는데 제가 가지고 와서, 어, 햇빛에 놓았거든요. 베란다. 어, 햇빛에 놓았는데 이렇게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핑크색이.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쁘거든요. 사람마다 조금씩은 그 취향은 다르지만은 제가 요 아이 봤을 때 그 화분에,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참 고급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들도 너무 이렇게 또 햇빛이 강하면은 꽃이 오물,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요. 저녁 때 되니까 꽃이 활짝 피던데 마우가니 저도 키워보지 않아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처음 키워보는데 완전히 젤리처럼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해요. 요 아이도 말랑말랑해요. 부르게, 부르게리. 어, 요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거기 농장에 있어요. 이 아이들 요 저녁 때 되니까 꽃이 활짝 피더라고요. 아이고 예뻐요. 요 아이도 말랑말랑합니다. 젤리처럼. 아이고 이 아이도 이렇게 부르게리하고 마우가니 이렇게 있어요. 요 아이들은 이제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농장에 있고요. 어, 요 아이들도 햇빛이 요즘 조금 강하니까 요 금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화상을 입었어요. 화상을 입었고 요 햇빛, 햇빛에 이렇게 진한 색감이 나오네요. 캔디케인 금도 물들면 참 예뻐요. 근데 지금은 아, 햇빛에 이게 핑크색이 나오라고 햇빛을 받으니까 이렇게 화상을 입었답니다. 어, 키핑장을 옮기면서 요 달총이, 이름이 달총이에요. 요 달총만 총각님이 수, 어, 새로 만들었다고 했나 수입을 했나 그랬어요. 그래서 요 이름을 달총이라고 붙인 거거든요. 저도 하나 다육앤 꽃그림 붙인 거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요 아이들은 다이어트 중이에요. 뽑아 놓은 상태거든요. 달총한 총각님이 어, 조금 통통하니까 이 아이들 다이어트 시키고 있어요. <laughs> 제가. 이 백화등 같은 경우에는 청주매주님한테 이벤트에서 당첨이 되었기 때문에 이벤트에 당첨된 아이를 대, 어, 받았거든요. 백화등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 여름에 잘 크네요. 요 한 바퀴도 두 줄기를 한 바퀴로 이렇게 돌려서 감아놨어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잘 크고 있어요. 봄에 하얀 꽃이 핀다고 하는데 꽃이 많이 펴주면 좋은데 베란다에서는 호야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조금 덜 펴요. 외부에서 자랄 때가 꽃도 또 건강하게 예쁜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그 외부 외, 노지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커서 어, 초화와도 마찬가지로 꽃이 피면 좋겠는데 베란다에서 제가 지금 초화와 같은 경우에는 꽃대가 올라오다가 꽃을 못 피고 <laughs> 시들거든요. 그럼 물 관리를 잘못한 건지 저도 초화를 처음 키우다 보니까 아, 엄청나게 크게 잘 자라져 있는데 꽃은 아직 활짝 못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이 있어요. 요 아이도 음, 달콤한 총각님이 요 미다스 줄금 다육이 부탁해 농장에 갔을 때 선물을 해주셨는데 지금 자리 잡으면서 살짝 벌어지면서 안쪽에 초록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만져보니까 완벽하게 이 아이도 어, 자리를 잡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루닐 묵은둥인데요. 색감이 햇빛에 놓았더니 많이 밝은 톤으로 바뀌었네요. 묵은둥이가 아니라도 이 아이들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더라고요. 핑크색으로 물들었을 때 다들 좋아하셔요. 빈티지도 다육이 정원 사장님이 주셨는데 그때 분갈이 할 때는 잘 표시 안 났었거든요. 요새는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표시가 됩니다. 살짝 자리를 분갈이 하고 자리를 잡으면서 이렇게 살짝 벌어지고 초록색이 올라오면서 확실하게 표시가 나네요. 어, 제일 예쁜 색감으로 물든 아이를 골라주셨는데 사 단 선반에 올려놓다가 톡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요 잎장 꺾이고 음, 손톱 다 부러졌어요. 그래서 한참 가겠지요. 그래도 또 잘 돌봐야 될 것 같아요. 자리를 잡아 가나 봐요. 이쪽에 초록색도 나오면서 살짝 벌어졌고요. 별별다육님이 이 화분을 선물을 해주셨거든요. 전부자의 다육사랑님 농장에 맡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와서 분갈이를 했거든요. 너무 이쁘죠? 가을 국화 같아요. 가을 노란 국화 같으네요. 예쁘게 편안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